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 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이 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생각을 물어보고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이 먼저 한 소절씩 읽어줄게요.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받았노라 하시고, 누가복음 사 장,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말씀, 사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한 소절씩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분이셨어요. 살아가는 분이셨어요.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을 물어보기 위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살아가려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셨어요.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전도하며, 전도하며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살아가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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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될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의 첫 주일이에요. 높고 맑은 하늘에 솜사탕 같은 뭉게구름이 떠다니는 시원한 시월에 생일을 맞이한 노은복 선생님과 윤정현 선생님과 김일애, 오세아, 김온유, 홍하연 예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유치부 미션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는 예수님. 짜잔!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는 예수님, 전도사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놓았는데요. 점선 잇고 나를 그려보기예요. 어, 왼쪽 맨 끝에 보니까 예수님이 손을 벌리고 계셔요. 그렇게 하고 예수님 아래 보니까 숫자 일이 보이네요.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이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점선들을 쭉쭉쭉쭉 번호 순서대로 이어보고요. 그리고 초록색 초록색 글씨, 아, 초록색 칸에 노란색으로 나를 그려보세요 라고 적혀 있고요. 흰색 칸이 있어요. 흰색 빈칸에 나를 그려봅시다. 전도사님이 차분차분, 어, 다섯을 세고 정답을 발표할 테니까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먼저 일하고 이를 연결해 주었어요. 예수님 밑에 있는 일, 그리고 저기 아래쪽에 있는 숫자 이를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삼이 어디죠? 이하고 삼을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사가 어디죠? 삼하고 사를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오가 어디지요? 사하고 오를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육이 어딨죠? 오하고 육을 연결해 주면은요, 육 번 칸 끝에 나를 그려보세요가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요, 짜잔! 이렇게 전도사님을 그려보았어요. 아마 우리 예꼬 친구들은 전도사님보다 그림을 더 잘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예수님이 열심히 여섯 군데만이 아니라 열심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물어보는 기도를 하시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대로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셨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에게도 도착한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랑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믿으시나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알려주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아멘.